최근 한국과 일본에서 인기 상승 중인 가수 후쿠다 미라이. 그녀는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팬층을 넓히며 한일 가요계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가족과 과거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많지 않았는데요. 오늘은 후쿠다 미라이의 부모님과 가족 배경에 대해 좀 더 깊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4년 6월 6일 도쿄에서 태어난 후쿠다 미라이는 본명 마스다 쿠루미로 아이돌과 솔로 가수로 활동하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현재 그녀가 활동명으로 쓰고 있는 후쿠다 미라이는 그녀의 어머니의 결혼 전 성씨였던 후쿠다와 일본의 유명 록밴드 미스터 칠드런의 노래 제목 미래, 미래에서 따온 것입니다. 더 재미있는 사실은 미래, 미래라는 단어의 글자를 거꾸로 읽으면 그녀의 본명 쿠루미와 같아진다는 점입니다. 이름 하나에도 깊은 사연과 의미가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2015년 아이돌 그룹 더 HOPERS의 메인 보컬로 데뷔한 후 그룹 ALO에서도 활동하면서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2020년에는 솔로 가수로 전향해 다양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최근에는 한일 양국에서의 활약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아버지는 일본 도쿄도의 고위급 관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때문에 후쿠다 미라이는 안정적인 경제적 지원을 받으며 성장할 수 있었고 예술 활동에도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역시 음악과 예술에 대한 열정을 가진 분으로 1980년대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오디션 프로그램 스타 탄생에 참가해 결승까지 올라갔던 이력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엄격한 성격으로 그녀의 예술 활동을 반대하는 경향이 있었지만 어머니는 그녀의 꿈을 응원하며 음악적 재능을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철저한 관리 아래에서 자란 후쿠다 미라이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에 서툰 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험은 그녀에게 강인한 성격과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심어주었고 이는 지금의 아티스트 후쿠다 미라이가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유년 시절부터 엄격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학창시절 내내 엘리트 교육을 받으며 학업에 힘썼고 고등학교도 일반 학교가 아닌 전문학교에 진학했습니다. 그녀의 외모와 재능은 일찍부터 주목받아 도쿄 공대에서 열린 미인대회에 참가해 우승을 차지한 이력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후쿠다 미라이의 자신감을 키우고 아이돌로서의 데뷔에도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후쿠다 미라이가 뛰어난 가창력과 음악적 재능을 보이는 데에는 어머니의 영향이 컸습니다. 어머니는 가수의 꿈을 꾸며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했던 경력이 있는 만큼 딸의 음악적 재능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보고 지원해 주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어릴 때부터 음악을 사랑했고 야마하가 주최한 가창대회에서 준결승까지 오를 정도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어머니의 음악적 열정과 응원이 이러한 그녀의 재능을 꽃피우게 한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후쿠다 미라이의 아버지는 도쿄도 고위급 관료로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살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위 관료라는 직업 특성상 상당한 재산을 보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머니는 현재 경제 활동을 하고 있지 않지만 후쿠다 미라이의 예술 활동을 도우며 그녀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제적 여유가 있었기에 미라이는 음악에 전념할 수 있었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성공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차갑고 조용한 이미지를 주는 후쿠다 미라이지만 사실 그녀는 가족과의 관계가 매우 돈독한 편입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츤데레라고 부르며 가족 앞에서는 어리광도 부리고 애교도 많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특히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의지하고 있으며 집안일을 혼자서 거의 못할 정도로 가족의 보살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족 관계 덕분에 그녀는 늘 마음의 안정을 얻고 가수로서의 바쁜 활동 속에서도 내면의 힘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현재 일본과 한국 양국에서 사랑받고 있는 가수로 한일 양국을 넘나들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낮은 음색과 강렬한 퍼포먼스가 독특한 매력으로 작용해 팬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고 있으며 한국 트로트 시장에서도 가능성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든든한 가족의 지원과 유년 시절부터 쌓아온 음악적 기반 덕분에 앞으로도 더욱 다채로운 활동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안정된 재정적 배경과 부모님의 음악적 영향 속에서 성장했으며 그녀의 활동에는 가족의 든든한 지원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의 예술적 열정이 그녀의 음악적 감각과 가창력에 깊은 영향을 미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후쿠다 미라이는 일본과 한국의 무대를 넘나들며 팬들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며 그녀의 성공 뒤에는 언제나 가족의 따뜻한 응원과 지지가 함께할 것입니다. 최근 가수 후쿠다 미라이와 한국 배우 이현진의 관계에 대한 소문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국과 일본의 대표 스타로 각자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지만 MBN의 한일 예능 프로그램 한일로맨스 혼전연애에 함께 출연하며 인연을 맺었습니다. 방송에서 서로 호흡을 맞추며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방송 파트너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지 않느냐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한일로맨스 혼전연애 프로그램에서 이현진과 후쿠다 미라이는 파트너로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며 서로에게 자연스럽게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후쿠다 미라이의 한국어 실력이 뛰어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현진은 그녀의 옆에서 친절하게 통역을 돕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려는 배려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과 자연스러운 스킨십은 방송 중에도 화제가 되었으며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소문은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에도 계속되었는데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이 SNS에서 종종 서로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남기거나 댓글을 남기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이 더 커졌습니다. 또한 한국을 방문한 미라이가 서울에서 이현진과 함께 식사를 했다는 목격담까지 나오며 팬들은 더욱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문에 대해 두 사람은 아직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진정한 로맨스로 발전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며 한일 양국의 팬들이 이 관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후쿠다 미라이와 이현진은 서로의 문화에 대한 관심이 깊고 두 사람 모두 국제적인 활동을 지향하고 있는 만큼 이들의 만남이 단순한 인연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제로 연인 관계로 발전할지는 미지수입니다. 후쿠다 미라이는 현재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음악 활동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현진 역시 드라마와 영화 촬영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실제로 연인 사이가 아니더라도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든든한 서포터가 되어주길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관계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발전할지, 또 두 사람이 이에 대해 어떤 입장을 밝힐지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